안녕하세요. 영촌 선생입니다. 자, 오늘은 곽재구 시인의 현대시 사평역에서입니다. 자, 어디에도 없는 사평역, 어디에도 있는 삶의 애환이라고 했는데요. 사실 사평역은 실제 있는 기차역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우리 서민들이 이용했던 옛날의 간이역에서는 어디에 가든지 서민들의 삶의 애환을 만날 수 있겠죠. 여기 이 사진은 옛날의 기차역 대합실의 모습인데요. 자, 이 시는 사평역 대합실의 모습을 통해서 서민들의 삶의 애환을 보여줍니다. 자, 서민들의 삶에 대한 공감과 연민, 곽재구 사평역에서 해설, 어디에도 없는 사평역, 어디에도 있는 삶의 애환. 자, 눈 오는 어느 날 간이역 대합실에서 만난 기차를 기다리는 사람들의 모습, 그들의 삶의 이야기를 만납니다. 고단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지만 주어진 삶을 묵묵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나는 한 줌 눈물을 난로에 더 보탭니다. 자, 제가 늘 강조하는 것이 국어는 외우는 것이 아니라 원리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본문 중심의 공부가 필요합니다. 문제풀이 중심 공부는 거의 실패합니다. 국어는 정답을 찾는 것이 아니라 주어진 상황에서 알맞은 답을 찾는 것 꼭 기억하세요. 이 시는 오지 않는 막차를 기다리는 쓸쓸한 기차역 대합실의 전경을 통해서 고향으로 돌아가는 가난한 사람들의 고단한 삶과 추억, 아픔을 함축적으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이 시의 화자와 등장인물들은 한결같이 고단하고 힘겨운 삶을 영위한 사람들입니다. 화자는 밤늦게 막차를 기다리며 겨울 추위에 떨고 있는 사람들의 모습에서 삶의 고단함에 지친 군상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피곤에 지쳐 조는 모습, 감기에 걸려 쿨럭거리는 모습, 침묵하는 모습들에서 삶의 무게가 얼마나 무겁고 산다는 것이 얼마나 고통스러운 것인가를 통찰하게 됩니다. 화자는 이들의 삶의 애환에 연민을 느끼며 한 줌의 톱밥, 한 줌의 눈물을 난로에 던지는 행위를 통해 이들을 위로합니다. 서민들의 삶에 대한 공감과 연민을 보여주는 곽재구 시인의 사평역에서 해설입니다.
막차는 좀처럼 오지 않았다. 대합실 밖에는 밤새 송이 눈이 쌓이고 흰 보라 수수꽃 눈 시린 창마다 톱밥난로가 지펴지고 있었다. 그믐처럼 몇은 졸고 몇은 감기에 굴럭이고 그리웠던 순간들을 생각하며 나는 한 줌의 톱밥을 불빛 속에 던져 주었다. 내면 깊숙이 할 말들은 가득해도 청색의 손바닥을 불빛 속에 적시어두고 모두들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산다는 것이 때론 술에 취한 듯 한 두름의 굴비 한 광주리의 사과를 만지작거리며 귀향한 기분으로 침묵해야 한다는 것을 모두들 알고 있었다. 오래 앓은 기침소리와 선약 같은 입술 담배 연기 속에서 사륵사륵 눈꽃은 쌓이고 그래 지금은 모두들 눈꽃의 화음에 귀를 적신다. 자정 넘으면 낯설음도 뼈아픔도 다 설원인데 단풍잎 같은 몇 잎의 차창을 달고 밤열차는 또 어디로 흘러가는지 그리웠던 순간을 호명하며 나는 한 줌의 눈물을 불빛 속에 던져 주었다. 곽재구 사평역에서 해설. 자, 사평역에서의 화자는 대합실에서 막차를 기다리는 사람들의 모습을 공감 어린 시선으로 바라봅니다. 화자는 이런 시선으로 불빛, 눈 등을 바라보며 고단한 삶을 견뎌내는 사람들의 속내에 주목합니다. 한 줌의 눈물은 그들을 위해 화자가 바치는 작지만 진심 어린 하나의 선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사평역에서 낭송을 한번 들어보면 좋습니다. 막차는 좀처럼 오지 않았다. 막차는 기다림의 대상이죠. 이 막차를 기다리는 사람들은 소외되고 가난한 사람들이고, 따라서 막차는 소외되고 가난한 사람들이 기다리는 기차입니다. 좀처럼 오지 않았다. 요즘은 차들이 정시에 도착하지만 옛날엔 연착도 되고 또 안 오기도 하고 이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자, 그럼 기차가 오지 않는 역은 어떻습니까? 조용하지요. 이 조용한 것은 아마 쓸쓸한 분위기를 형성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막차를 기다리는 사람들이고요.
대합실 밖에는 밤새 송이 눈이 쌓이고, 대합실 밖은 공간적 배경이죠. 대합실 안에는 난로라도 있으니까 눈이 없지만 대합실 밖에는 눈이 쌓이잖아요. 자, 대합실 밖 삶의 애환이 드러나는 곳인데요. 이 대합실도 그렇습니다. 삶의 애환이 드러나는 곳이고요. 자, 또 인생에 대해서 생각하는 곳입니다. 요 대합실을 주목해서 보겠습니다. 공간적 배경이고 삶의 애환이 드러나는 곳이고 인생에 대해서 생각하는 곳입니다. 송이 눈이 쌓인다. 눈이 쌓이니까 계절감은 겨울이죠. 눈이 쌓이는 모습, 시각적 심상입니다. 흰보라 수수꽃 눈 시린 유리창마다. 흰보라 수수꽃은 유리창에 붙은 눈이 수수꽃 같다. 여러분 수수꽃을 잘 못 봤겠지만 수수꽃이 유리창에 이렇게 붙은 눈하고 비슷합니다. 시각적 심상이죠. 이 눈, 흰보라 수수꽃이 유리창마다 있으면 어떻습니까? 차갑죠. 대합실의 차가운 심상이고요. 톱밥난로가 지펴지고 있다. 자, 톱밥난로는 차가운 날씨에 안에 있는 사람들을 따뜻하게 주죠. 따뜻하게 해주죠. 그래서 위안, 따뜻함을 주는 소재입니다. 자, 대합실 풍경이고요. 그믐처럼 몇천 졸고, 조는데 그믐처럼 존다. 어둡게 졸고 있죠. 아마 힘든 삶에 지친 사람들이겠죠. 몇은 감기에 굴럭이고 아프죠. 자, 힘든 삶에 지쳐있고 또 아프고 아픈 사람들, 결국 고단함에 지친 사람들의 모습이고요. 그리웠던 순간들을 생각하며 나는, 자, 이들을 보고 그리웠던 순간은 밝고 따뜻했던 지난날을 회상하는 것이죠. 나는 이 시의 화자입니다. 자, 한 줌의 톱밥을 불빛 속에 던져주었다. 한 줌의 톱밥은 이 톱밥이 타면서 따뜻하게 해주죠. 따뜻한 인간이고요. 그 톱밥을 던져서 난로를 따뜻하게 했으니까 바로 이 서민들의 졸고 또 굴러기는 사람들을 입장에서 생각하는 것이죠. 그래서 바로 던져주었다는 그들의 입장에 동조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고단한 사람들의 모습과 그리운 순간을 추억하는 화자. 내면 깊숙이 할 말들은 가득해도 아마 살아온 이야기 또 삶의 슬픔, 애환 등이 가득하지요. 청색의 손바닥을 불빛 속에 적셔두고, 이건 뭐냐면은 청색의 손바닥은 찹죠. 사람들의 힘든 삶, 차가운 이미지죠. 자, 요거를 불빛 속에 적셔두니까 불을 쪼는 모습이죠. 그 청색의 손바닥과 불빛은 서로 대조가 된다, 그죠? 따뜻함과 차가움의 대조가 됩니다.
모두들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고달픈 삶에 대한, 아이고 내가 왜 이렇게 힘들어 이런 얘기도 안 하고 서로 입을 다물고 있는 거죠. 고달픈 삶에 대한 체념적 정서가 드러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산다는 것이 때론 술에 취한 듯. 자, 술에 취한다는 것은 내 정신이 아니죠. 그럼 어쩔 수 없이 주어진 대로 살아가는, 또 한 두름의 굴비 한 강주리의 사과를, 한 두름의 굴비 한 강주리의 사과는 이건 굴비와 사과, 요즘 굴비 비싸지만은 여기서는 평범한 것들로 아마 굴비와 사과는 고향에 선물로 갖고 가는 것이죠. 고향 식구들을 위한 선물입니다. 만지작거리며 귀향하는 기분. 자, 굴비와 사과를 만지작거리며 돌아갈 때는 이거를 고향에 갖다 주면 좋아하겠지 이런 기분이죠. 그래서 고향의 따뜻함을 느끼고 또 힘든 현실에서 벗어나는 설렘이 있습니다. 그죠? 침묵해야 한다는 것을. 자, 침묵해야 한다는 것은 주어진 삶을 묵묵히 견뎌내야 한다. 요즘 우리들은 많이 표출을 많이 하죠. 옛날에 전부 이랬습니다. 그 삶의 비애죠. 그 말로 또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는 것은 아니지요. 모두들 알고 있었다. 그 서민들의 삶의 애환이 드러납니다. 자, 침묵하면서 삶을 수용하는 모습, 삶의 비애고요. 오래 앉은 앓은 기침 소리와 기침 소리, 금방 나는 게 오래 옛날부터 했는 소리죠. 요렇게 대괄호한 것은 힘든 삶을 보여주는 소재인데요. 기침 소리는 <coughs> 해 나니까 청각적 심상이죠. 자, 이 시는 시각과 청각 등 감각적 심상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쓴약 같은 입술 담배 연기 속에서, 그 쓴약, 약을 먹어야 되니까 또 힘든 삶이고요. 담배를 피는 것은 요즘 젊은 사람들은 포음으로 피우는 경우도 있지만 이것도 애환이죠. 쓴약은 미각적 심상이고 담배 연기는 또 시각적 심상이네요. 사륵사륵 눈꽃은 쌓이고, 이 눈꽃은, 자, 이 눈꽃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앞에 눈은 좀 차가운 심상이겠지만 이 눈꽃은 서민들의 삶에 위안을 주는 그런 존재입니다. 그래, 지금 모두들 눈꽃의 화음에 귀를 적신다. 자, 눈꽃의 화음, 청각적 심상이죠. 그 화음은 우리 부드럽고 평화로운 소리겠죠. 눈꽃의 화음에 귀를 적신다, 귀를 기울인다 이런 뜻이죠. 아마 위로받고 싶어서 이럴 겁니다. 자, 귀를 적신다는, 귀는 듣는 것인데 화음은 듣는 것인데 이걸 적신다로 표현했으니까 청각을 촉각화 했죠. 공감각적 표현이 쓰였습니다. 자, 눈꽃을 통해 위로받는 사람들이고요.
자정 넘으면 내일이 오면, 시간이 지나면 낯설음도 뼈아픔도 다 서론인데, 지금 눈이 내리니까 모든 것이 눈에 파묻히잖아요. 그 낯설음도 뼈아픔도는 현재의 고단한 삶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다 서론인데 눈꽃과 함께 눈꽃이 덮인다. 그 눈꽃과 함께 이 서론은 눈꽃과 함께 위안을 주는 존재죠. 위로를 받는다. 그 시간이 지나면 현재의 상처도 덮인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단풍잎 같은 몇 잎의 차창을 달고, 우리 차창이 여러 색깔들이 보이겠죠. 다양한 삶의 모습이고요. 이건 인생 역정 쓸쓸함을 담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밤열차는 또 어디로 흘러가는지, 이 밤열차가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다. 그 인생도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죠. 밤열차는 인생길입니다. 이 인생길이 어디로 흘러갈지 막막하구나. 그리웠던 순간을 호명하며 나는, 그리웠던 순간은 좋았던 그 순간을 호명하며 떠올리며 나는 시적 화자죠. 한 줌의 눈물, 앞에서는 톱밥을 줬는데 이제 눈물로 바뀌었네요. 불빛 속에 던져주었다. 자, 한 줌의 눈물은 자아가 결국은 이거 톱밥을 던져주지만 여기에 슬픔을 느낀다는 거죠. 자아가 느끼는 슬픔을 불빛 속에 던져주었다. 이거는 서민들의 삶에 대한 공감과 연민이 됩니다. 그죠? 그 한 줌의 눈물은 톱밥과 연결되고요. 그 대합실 사람들에 대한 나의 공감과 연민이 나타납니다. 자, 곽재구 시인의 사평역에서는 대합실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그들에 대한 공감과 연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갈래는 자유로운 형식의 자유시고요. 개인의 마음을 담은 서정시입니다. 성격은 애상적 슬프죠. 감각적, 시각, 청각, 촉각, 공감각 등이 나타나 있었습니다. 또 서정적입니다. 주제는 막차를 기다리는 사람들의 삶의 애환과 연민이고요. 가난한 사람들의 추억과 아픔입니다. 자, 특징은 시적 화자가 관찰자의 시선으로 사람들의 모습을 바라보고 있고요. 차가운 이미지와 따뜻한 이미지를 대조하여 대상을 표현했습니다. 다양한 감각적 이미지를 사용하여 고단하고 쓸쓸한 삶의 모습을 형상화했습니다. 간결하고 절제된 어조고요. 비유와 상징을 통해 주제의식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자, 국어 공부 어렵지요. 학교 수업, 학원 수업과 인강까지 들어도 오르지 않는 국어 성적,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배우고 문제만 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것은 배우는 공부가 아니라 익히는 공부, 문제풀이가 아니라 본문 중심의 공부입니다.
자, 여러분들 국어 공부 잘하는 법을 클릭하거나 또는 네이버에서 국어 공부 잘하는 법을 누르면은 선생님이 쓴 국어 공부에 대한 생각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요즘도 간혹가다 질문이 어떤 질문이 있느냐 하면은 이 답에 대한 질문이 많은데요. 여러분들 국어는 배우는 공부가 아니라 익히는 공부, 문제풀이가 아니라 본문 중심의 공부 꼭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곽재구 시인의 사평역에서를 공부했는데요. 오늘 이 수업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수고 많았고요. 오늘도 고맙습니다.